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19장 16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19장 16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날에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그날에 애굽 땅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그날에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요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에 알게 하시리니 그날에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경배할 것이요 여호와께 서원하고 그대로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 주시리라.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라. 아멘. 오늘 읽은 성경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애굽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13장부터 23장까지는 남유다 주변에 있는 10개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길게 기록되어져 있지만, 그러나 그 말씀들 중에는 그냥 무조건 이 세상 모든 열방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셔서 없애버리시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본뜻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회복시킬 사람들, 회복시킬 민족들이 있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백성 삼으시겠다는 구원의 메시지도 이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대표적으로 세상 열방들을 향해서 하나님 백성으로 선택받은 유다 민족만이 아니고 이 세상 이방의 민족들에게까지도 하나님께서 구원의 손을 내미시겠다라고 하는 소망이 담겨져 있는 구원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의 말씀을 읽을 때에 아, 심판의 말씀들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그 심판의 목적은 구원에 있구나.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려고 건져내시려고 이방 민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구원의 손을 내밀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하나님의 본심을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읽을 수 있어야겠습니다. 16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날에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오늘 본문의 말씀에 그날에라고 하는 표현이 여러 번 나옵니다. 그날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 애굽을 심판하시고 주변 나라들을 심판하시고 또 그 심판의 날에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백성들을 건져내신다는 심판의 날이면서 동시에 구원의 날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을 심판하시는 그날 애굽은 그저 부녀와 같을 것이라. 애굽이 강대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날에는 그저 부녀자들처럼 연약하기 그지없는 민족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흔드시는 손, 오늘 이 16절의 말씀의 이 표현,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 이것은 역사 가운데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손을 흔드셔서 애굽에 대한 심판을 내리시게 될 때 이 애굽 민족은 그 강대했던 군사력도 아무 소용이 없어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여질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이 16절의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온 세상 열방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그 손을 내미셔서 하나님의 그 주권대로 이 세상을 다스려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고쳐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기도하는 그러한 기도가 오늘 이 아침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가 더러는 느낄 수도 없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흔드시는 손이 이 세상 열방을 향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그 권능의 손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합니다. 17절의 말씀을 보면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여기 17절에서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겠다 했는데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 자기 민족에게조차도 심판하셔서 그들이 망하는 것을 보면서 애굽이 두려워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남유다 백성들도 이렇게 악을 행하고 하나님을 떠나면 심판하셨는데 애굽이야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여 있는 것은 아무 문제 없다 말씀하시면서 이어지는 말씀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하나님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 애굽도 심판하시겠다는 이 소문을 듣고 애굽의 백성들이 듣는 자마다 떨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선지자 이사야의 글이 그저 남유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주변 나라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이 담겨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듣게 되는 이방의 민족들, 애굽조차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계획을 가지고 애굽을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을 들을 때에 그들이 그 말씀을 듣고 심히 두려워 떨겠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18절의 말씀을 보면 그날에 애굽 땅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하나님께서 애굽을 심판하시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애굽 백성들 가운데서도 구원받을 자를 살피셔서 그 구원받을 자를 건져내시겠다는 말씀을 이 18절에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이 표현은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한다 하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애굽 백성들이 그 안에 있겠다는 말씀이고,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이 다섯 성읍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 성경에서 다섯 성읍, 이 다섯이라고 하는 숫자는 많은 가운데에서도 작은 숫자를 지칭할 때 표현하는 그러한 어법입니다. 다시 말하면 많은 애굽의 백성들 가운데서도 작은 수의 남은 자들이 있어서 그들이 여호와를 섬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백성들은 비록 소수가 될지라도 그들은 건져내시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멸망하는 중에도 구원받을 백성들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멸망의 성읍이라고 칭할 것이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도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건져내시겠다는 말씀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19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날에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요. 여기 19절에 말씀하고 있는 그날이라고 하는 표현은 애굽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망하게 될 때, 이제 애굽은 망하게 되지만 그러나 그 땅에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있어서 애굽 땅 중앙에 여호와를 위하여 드려지는 예배의 처소가 세워질 것이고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다. 성전이 세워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19절의 말씀은 미래에 대한 예언적인 성격이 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난 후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있을 때에 그 성령 강림 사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온 나라 온 주변 세상으로 퍼져가게 되는데, 그로 말미암아 이 이집트 땅에도 하나님의 복음이 전달되어져서 이 이집트 땅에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의 처소가 세워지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이 이집트 땅에 세워져 있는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예배의 처소는 이 이집트 땅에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도시가 있습니다. 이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이 도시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도시가 되어서 나중에 훗날 초대교회 당시에 이 알렉산드리아 교구는 아주 굉장히 큰 신앙적인 교구가 됩니다. 우리가 쉽게 이야기해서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이름을 교회에서 종종 듣게 됩니다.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이 성인은 초대교회 대단히 위대한 신학자요 목회자였는데 이 사람이 알렉산드리아 교구의 으뜸된 지도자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애굽 땅은 장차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교회가 세워져서 이곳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게 되기 때문에 예배하게 될 것이기에 오늘 19절 말씀에 그날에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요. 여기서 말하는 애굽 땅 중앙과 그 변경이라고 하는 것은 이집트 안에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의 처소들이 곳곳에 생겨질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훗날 기독교 역사 가운데 이집트 땅에 세워진 교회들을 일컬어서 콥틱 교회라고 말합니다. 콥틱 교회라고 하는 것은 이집트에 세워져 있는 교회를 일컫는 그런 고유한 이름입니다. 그리스 정교회가 있고 러시아 정교회가 있고 콥틱 교회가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19절의 말씀에 대한 성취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20절 말씀을 보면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을 구원하셔서 애굽 땅에도 하나님의 예배의 처소를 세우신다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20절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한 구원자, 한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져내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20절의 말씀 또한 미래의 예언적 말씀인데 여기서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사라고 했을 때 이 한 구원자와 보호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고 있는 말씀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장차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보내셔서 온 세상 만민들을 구원하실 텐데 그 구원의 은혜가 이집트 땅에도 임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21절 말씀, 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에 알게 하시리니 그날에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경배할 것이요 여호와께 서원하고 그대로 행하리라. 비록 멸망받을 이방의 민족이지만 이 19장 16절부터 25절까지 나오는 본문의 말씀들은 애굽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만 애굽뿐만 아니고 이방의 민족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 섬기고 하나님 예배하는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구원자와 보호자를 보내셔서 그들을 건져내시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참마음으로 경배할 수 있도록 또한 하나님께 서원하며 제물을 바치고 하나님께 참마음으로 예배하는 그러한 민족을 세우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22절의 말씀을 이어서 보면 이 말씀은 참으로 복음 중에 복음입니다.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 주시리라.
비록 세상의 이방 민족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심판하시지만, 그러나 그 심판 중에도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구원자, 보호자를 보내셔서 그들을 건져내실 것이다. 그들을 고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완전히 멸하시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모든 예언서의 목적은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이 고치실 것이고 회복시키실 것이다. 이것이 모든 선지서들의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서에서 아주 대표적인 그런 중요한 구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 것이지만 그러나 치시고도 고치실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고치실 것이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도 해당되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비록 인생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더러 우리를 단련하시려고 징계하실 때도 있지만 그러나 고치실 것이고 또 고치시리라 라고 한 이 본문의 말씀들이 우리에게 약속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라고 한 이 말씀처럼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마다 항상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나의 연약한 믿음을 고쳐주시고 나로 하여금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만 간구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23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세상의 많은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께 한 마음으로 예배하는 그날이 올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3절 말씀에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여기 23절에서 말하고 있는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 큰 길이 있고 그래서 그 길로 애굽은 앗수르를 침략하기 위해서 그 길이 전쟁의 길이 되었고 앗수르 역시 마찬가지로 그 길로 애굽으로 진격해 내려오는 그런 전쟁의 길이 되었었는데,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그날이 되면 이 전쟁의 길이 오히려 예배의 길이 되어서 앗수르 사람이 애굽으로 내려가서 예배하고 애굽 사람들이 앗수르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의 날, 축복의 날이 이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23절 맨 끝에 보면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모든 이방의 민족들이 서로서로 전쟁하기에만 급급했던 그 백성들이 모두가 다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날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들은 종말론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심판하시는 그때에 각 나라와 민족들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백성들을 남겨두셔서 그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며 온 세상 나라들 가운데 구원받는 백성들이 하나님께 함께 나와 예배하는 그날이 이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미래의 종말론적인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24절을 보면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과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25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라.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세 나라 이스라엘과 애굽과 앗수르에 대해서 세계 중에서 너희들이 복이 되며 너희들에게 복이 있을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것은 애굽이나 이스라엘이나 앗수르까지도 그들을 그저 아무 조건 없이 건져내시겠다는 것이 아니고 그들 가운데 하나님을 가리켜 예배하는 자, 하나님께 전심으로 돌아와 하나님을 따르며 하나님 말씀대로 준행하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 그들을 건져내셔서 그들로 하여금 세계 중에서 복이 되게 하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25절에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애굽도 앗수르도 그 악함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지금 계속해서 말씀해 왔는데, 오늘 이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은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시겠다는 그런 말씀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판 중에도 구원이 있습니다. 구원받을 자를 하나님은 찾아내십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섬기는 백성들은 하나님이 건져내셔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너희들에게 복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언제나 이 세상이 아무리 악하여도 하나님 떠나가는 것이 세상 풍조여도 항상 하나님 말씀 안에 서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김으로 말미암아 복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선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애굽에 대하여 앗수르에 대하여 이스라엘에 대하여 하나님 심판하시는 말씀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이 이사야서를 읽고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나님 이렇게 선포하여 주시니 이 말씀의 뜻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비록 멸망받을 죄인들로 가득한 애굽과 또 앗수르와 이스라엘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가운데 구루터기처럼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을 남겨두셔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예배하게 함으로 하나님 섬기는 믿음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건져내시겠다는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마음이 흔들림 없이 여호와를 바라보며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 믿음의 중심에 두어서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은혜가 우리의 삶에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 우리를 고쳐주시고 싸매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에게도 증거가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 한 날도 우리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항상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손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으로 온 세상 열방 가운데에서도 심판 중에도 구원받을 백성 신실한 믿음의 남은 자들을 찾아내 그들에게 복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여 주시는 이 약속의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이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머리 숙인 믿음의 사람들 위에와 몸된 교회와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